지금부터 신촌축구회 2020년 시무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은행은 현 여건상 생략하기로 하고 축구계에 몸을 담으셨던 분들과 본 축구회에 같이 운동하셨다 먼저 가신 분들에 의한 묵념을 잠깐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본 축구회 회장이신 권사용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먼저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회장 권서영입니다. 지금 시기가 너무 안 좋은 시기인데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특히 축구협회 임원들 많이 참석해 주셔서 고맙고요. 우리가 작년에는 좀 불상사가 좀 몇 번 있었는데 올해는 좀 그런 일 다 잊어버리고 새해에는 푸른솔과 함께 재밌는 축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요거 제가 회장님 오신 분들하고 인사 제가 시킬까요? 그래도 우리의 오늘 시무식은 축구에 의한 시무식입니다. 아무리 높으신 분이 오셨다 하더라도 우리 신성보 축구협회 회장님을 인사 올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회장님께서 앞으로 나오셔서 그 축구 이사진이나 부회장님도 오셨으니까 한 분 한 분 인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임원들 좀 앞으로 나오세요.
네.
홍순배 상임위원님.
호명하시는 분들 앞으로 나오셔서 한 발짝 나오셔서.
이쪽으로 합시다. 각자, 예? 여기 시초에 계시니까 우리 홍순배 그 상임위원님부터 인사하세요.
예.
뭐라고 얘기를 해야죠.
10시에 하자 그러던데.
아, 예. 예, 홍순백입니다. 축구협회 올해 상임을 맡았습니다. 저희 신정보 회장을 잘 보필해서 우리 축구의 모든 사람들이 앞으로 더 재미있고 즐거운 축구를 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축구협회 공정위원장을 맡고 있는 이대형입니다. 하여튼 우리 그 신촌축구회나 우리 푸른솔 축구회나 하는 동안 쓰면서 올 한 해도 무사 안일하게 운동 열심히 해서 올 한 해가 됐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경기 수석 맡고 있는 전장열입니다. 자, 올 한해 싸움 없이 잘 이렇게 <laughs> 대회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안산시청위원장 맡은 최옥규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경기분과 부회장 이재철입니다. 올 한 해도 예전처럼 작년처럼 작년에 좀 안 좋은 일이 좀 많았었는데 올해는 좀 몸도 건강하시고 여러모로 축하드립니다.
반갑습니다. 김영희 부회장입니다. 건강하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경기분과 부회장 이만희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경기분과 남궁 부회장입니다.
신촌축구회 총무명 경기분과 부회장 이진명입니다. 경기분과 부회장 백완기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축구협회 2020년도 전무이사를 맡고 있는 한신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과 같이 제일로 많이 소통을 해야 될 사무국장을 맡고 있는 우리 문기영 사무국장입니다.
자, 일단 축구계에 계신 김명현 위원님은 계시고요. 차렷! 차렷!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지금 막 엄청 바쁘신데도 이렇게 참석해 주셨습니다. 안산의 자랑이시죠? 김명연 국회의원님을 소개해 올립니다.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우리 신촌 축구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해 건강하시고 지금 뭐 경기가 안 좋다, 코로나가 또 우리를 들볶고 있습니다만은 축구인들에게는 모든 것을 이기는 그런 정신력과 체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축구를 통해서 다 물리치고 올 한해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회장님께서 다시 나오셔서 우리 임원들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우리 신촌을 위해서 노력하시는 한 분 한 분 인사해 올릴 때마다 멀리 오신 우리 손님들께서 큰 박수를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다 나가서.
일단 우리 신촌의 최고 어르신 고모님들을 먼저 간단히 소개하겠습니다. 이대영 고모님 소개하겠습니다. 박석철 고모님 소개하겠습니다. 이근재 고모님 입니다.
반갑습니다.
백종현 고모님 소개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공순백 고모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그다음에 나머지 부회장님하고 코치진하고 좀 나오세요. 우리 저 수석 부회장님 소개하겠습니다.
이름을 불러, 이름 강훈이라
우리 부회장님 소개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기 이름 소개, 자기 이름 소개.
우리 저 감독님 소개하겠습니다. 감독님 코치 소개. 신영복입니다.
이름 받는 게 아니야?
제 이름 석자 백승호입니다.
아, 올해도 해요.
총무입니다. 이진병입니다.
고양이가 지금 너무 부동거려가지고.
아닙니다.
네, 차렷!
사진 찍지 마.
경례! 앞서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신종 플러스로 인해서 간단 용량하게 해야 되고, 우리 안산 축구협회는 오늘 한 8군데 이상 되시죠? 네, 6군데 되시죠? 그럼에도 이렇게 참석해 주셨으니까 빨리 또 가셔야 되니까 하고, 개인적으로 우리의 작은 집, 우리가 저 신촌이 큰 집입니다. 작은 집에 우리 푸른솔 전체적으로 감사하다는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아, 예. 아, 지금 막 도착하셨는데 더불어민주당 사무총장이신 김현 님께서 나오셨어요.
축하드립니다.
나오셔갖고
네, 신촌 축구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전년도 회장을 역임하면서 우리 신촌에 한 걸음 더 발전을 해주신 홍순백 회장, 전 회장의 감사패 전달이 됩니다. 전 회장님과 현 회장님 앞으로 나오십시오. 공로패 기아는 신촌축구회 회장을 역임하시면서 탁월한 리더십으로 본회 발전을 위해 물심양면 노력하셨을 뿐 아니라 회원 상호간의 단합과 친목도모에 헌신적인 노력을 경주하여 본 축구회에 기한 공이 지대함으로 이에 회원들의 감사의 뜻을 이 패에 새겨드립니다. 2020년 2월 23일 신촌축구회 일동 회장 권사용. 큰 박수.
자, 그러면 자아자찬하는 마음으로 우리 오늘 행사를 모두 마칩니다. 크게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또 우리 축구협회에서 우리 축구공하고 선물을 많이 가지고 갔는데 대표로 감독님 앞으로 나오세요.
회장님이 나가야 돼, 회장님. 네, 회장님이 나가야 돼.
아니, 감독을 받아요.
아, 예. 여러분들 그 2020년도 우리 신촌축구회 그 시무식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2019년도 말에 축구협회로 당선되고 여러분들과 같이 2020년을 같이 할 그 심성보입니다. 그리고 그 우리 신촌축구회는 그 안산시에서도 그 제일로 그 훌륭하고 모범적인 그 팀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그 공정위원장님도 계시고 또 우리 홍순백 상임위원님도 계시고 또 그 축구협회 그 봉사를 하시는 그 경기위원님들이 많이 또 계십니다. 또 오늘 그 신촌 그 축구의 시무식에 또 함께 하신 우리 그 푸른솔 축구팀 반갑습니다. 올 한 해도 다음에 이제 푸른솔 그 축구 시무식도 꼭 오겠지만은 올 한 해 안 다치시고 멋진 그런 올 한 해가 됐으면 좋겠고요. 뭐 축구협회도 여러분들과 같이 그 함께 정말 낮은 자세로 겸허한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여러 가지 부분들을 그 혜택을 드릴 수 있도록 운동장뿐만이 아니라 그 주기적으로 공도 배분을 할 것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정치인들이 하는 말 중에 제일로 하는 것들이 하늘은 시민이라고 그럽니다. 시민이 하늘이라고 그럽니다. 그럼 저는 우리 축구인들을 그 하늘처럼 모시고 그 2020년도 여러분과 같이 아름다운 동행을 같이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축구협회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축구협회라는 곳이 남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 것입니다. 그렇죠. 그런 그 협회, 그런 협회하기 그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독님 앞으로 나오세요. 아니, 감독님 나오세요.
네, 감독님 나오세요.
아니, 감독님 나오세요. 감독님, 아니, 빨리빨리 나오시라고요. 그라운드에서 볼 만지는 사람이 감독이신데. 자, 크게 박수 쳐주시죠.
한 잔에 감사합니다. 이건 좀 화장품인데요. 우리 사모님 갖다 드리라고. 네? 아니, 남자가 밖에서 좀 활동을 하려면 사모님의 그 힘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것으로 2020년 신촌축구회 시무식을 마치겠습니다. 음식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이들 잡수시고 가시고요. 요거 끝나가셔서 기념 촬영 좀 하겠습니다.
신촌축구회!
자, 푸른솔도 화이팅!
화이팅! 후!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찬란한 위상을 전국에 드높여 승리의 여신은 언제나 우리 편. 가는 길이 험난해도 절대 쓰러지지 않아. 최강 안산 전진해라. 그 끝은 어디 없다. 막지 마라. 큰 코 다치고 만다. 빅토리. 우리는 쉽게 쓰는 말. 우리는 위대한 안산 그리너스. 승리한다. 패배는 없다. 좌절은 없다. 무적안산 전사들아 길만 걷자. 승전보를 울려 무적안산 그리너스. 승전보를 울려.